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제가 왜 붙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는 뭐 면접 때 말을 저도 좀 절긴 했는데 뭐 주위 친구들보다는 뭐 그나마 덜 저는 것 같고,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뭐 저번, 그러니까 이번 저희가 들어가는 차수에 그 미달 떠가지고 뭐 들어간다는 소리도 있고, 저, 저도
역시 체력이라 생각했었는데 일단 면접이 제 저희 학교 같은 거는 면접이 제일 중요하게 본 것 같아요. 다른 학교는 체력을 좀 중요하게 본 건데 저희는 그래도 면접을 중요해 봐서 면접을 그나마 또박또박 잘 말하고 약간 당당하게 말한 게 제일.
음.
개인적으로는 한번 연평도 <laughs>
오, 센데.
오. 어, 왜 갑자기 연평도?
<laughs> 오, 센데.
개인적으로 연평도 가면 뭐 진급이 빨리 된다라는 소리가 있고.
아, 저는 안전하게 포항으로 가고 싶습니다.
포항!
<laughs> 아, 포항이 집이랑 가깝고 해가지고 저 자신이 아닐까.
아. 아, 어, 뭐 그런 거.
어,
저 당당한 저 자신이 아닐까.
어, 왜요, 왜요?
그래도 직접 간 거 저니까. 저가 잘했으니까 붙고 그분들이 저가 마음에 들어서.
그렇지. 응.
<laughs>
저는 그 저하고 같이 자소서 썼던 친구들, 예, 같이 피드백하면서 했- 했던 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
오.
아, 그,
네, 그 저희 한 번은 그 교수님께서 그 어차피 저 뭐지 저희 모병관한테 보, 보내야 되는 거 한 번에 모여서 같이 보내자 해가지고 그 보내기 전날하고 보내는 날 한 번씩 이렇게 모여가지고요. 같이 자소서도 쓰고 뭐 한 번은 뭐 동명쌤한테 뭐 피드백도 몇 번 받고 그랬죠. 저는 따로 준비한 게 없었는데요. 그 뭔가 생각 의외로 쉬웠다? 그러, 근데 그런 게 좀 필요해요. 저희 문제 풀 때 뭐 삼십 문제를 뭐 일 분 안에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요. 그냥 빠른 순발력 테스트 일종의 그런 거 있는데요.
예. 아.
그, 그런 거 같은 거는 뭐 많이 풀어보면 단기간에 실력이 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저도 뭐 비슷한 생각인데 일단 공간 지각 능력, 예, 거기에서 좀 약간 멘탈이 나갔어요.
공간 지각 능력. 예.
그죠?
예.
그래서 어떻게 멘탈을 붙잡았어요?
아, 처음에는 약간 저도 공간 그건 자신 있어서 아, 쉽구나 했는데 약간 그런 도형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아파트를 지도로 보여주고 이 아파트 위치를 딱, 딱, 하, 뭐 그런 거 있어가지고.
나, 나 그거 쉬웠는데. 아, 그거. 그거. 저는 좀 민망한데요. <laughs> 뒤에서 그 뭐지? 일 점 오 킬로미터, 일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뒤에서 삼 등을 했어요.
오.
<laughs> 아, 모르겠어요. 저도 잘 그걸.
아, 이 친구, 이 친구보다 그 친구가 더 놀랍지.
그리고 그 뭐지? 그 군장학생 붙은 애 중 한 명은요, 뒤에서 달리기 이 등이 있었고요.
예, 약간 너무
아,
<laughs> 뭐,
기준을 모르겠어요.
중요하지 않다.
예. 기, 기준을 모르겠어요.
예,
저희도 진짜.
어.
그래가지고 저희가 말이 많았던 게요. 그,
예.
기준이 너무 모르겠다.
그 저희 그 추가 합격한 얘가 있고 원래 합격한 얘들이 있었는데 원래 합격한 얘는 그 뭐 자격증 같은 것도 없었고 자격증이 하나도 없었고 뭐 운동하는 것도 그 자격증 가지고 있느냐고 비슷하게 나왔다는데 그 자격증 없는 얘가 붙고 자격증 있는 얘가 추가 합격으로 붙어가지고 예, 저희도 좀 의아했어요.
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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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는 저도 못한 편이죠. 저도 뒤에서 몇 등이 안 나는데 그래도 한 칠 분, 칠 분 삼십 몇 초 정도 나왔고 일단은 윗몸일으키기는 육십육 개 했고 팔굽혀펴기는 열 몇 개밖에 못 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아 떨어졌구나, 왜냐면 떨어졌구나 했는데 왜냐면 다른 학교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다른 학교는 막 사, 제일 잘 뛴 애가 사 분 대고 뭐 기본 들어보니까 기본
<laughs> 어.
막 팔십 개.
팔십 개 이상 다 이렇게 해서 아 이분들도 다, 이분들 다 붙고 <laughs> 저희 학교는 다 떨어졌겠나 이 생각하는데 근데 보니까 들어보면 그분들 면접 들어보면 저희들은 약간 면접 위주로 보고 그쪽들은 체력 위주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우리가 다 떨어지겠다. 예.
네, 그래서 저희들은 아마 면접을 잘해서 친구들이 붙지 않았나, 저희랑.